비트코인 이제 진짜 사이클 종료일까요? 세력들의 소름 돋는 계획이 오늘 포착되었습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 이거 모르면 2025년 절대 살아남을수 없을겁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딩에 집중한 나머지 코가 커져버린 트레이더 코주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세력들의 충격적인 의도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결국 이러한 의도는 최근 비트코인이 이렇게 답답하게 움직이는 이유가 될 것 같고, 결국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도 저는 얼마 남지 않은 올해 정말 큰 대격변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아는 분들과 모르는 분들은 나눠질 거고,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2025년이 결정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지난 관점부터 복귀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비트코인 곧 핵폭탄 터진다, 개미털기 완료 라는 영상에서 당시에 비트코인이 약 113K에 위치해 있었을 때 저는 역사상 최저점 여기서 담으세요 라는 이 영상에서 이 빗각 추세 라인을 근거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빗각 추세 라인 자체는 74K에서부터 이어져 온 이 추세 라인의 저점 부분이자 또 이 122.5K에서부터 하락 추세가 이어져 온 이 채널 라인의 상단 부분의 지지였습니다. 저는 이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105K에서 107K대의 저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영상에서도 결국 저는 105K에서 107K 때 영원의 매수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그대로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밑에서 앙 하고 입 벌리고 있다가 여기서 105K에서 107K 사이에서 매수에 성공을 했고, 지금 현재는 비중의 약 80% 이상을 110K 부근에서 매도를 하고 현재 일부분의 물량만 보유 중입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이 자리가 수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흔들리고 헷갈릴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차트를 조금 본다 하시는 분들과 여기서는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가지고 저점을 딛고 횡보하고 있네, 그러면 이제 진짜 상승이 올까? 이렇게 차트가 헷갈리기 쉬운 위치라는 겁니다. 보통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 제일 초보분들이 맨 처음에 나도 좀 차트를 공부를 해봐야겠는데 라고 해서 맨 처음에 이제 공부하는 것이 바로 지지와 저항입니다. 지지와 저항. 그 다음에 제일 많이 공부하는 게 이때 다음에 이제 추세선으로 넘어가거든요. 제가 이렇게 긋는 것처럼.
그 다음에 넘어가는데 이제 보통 RSI입니다. 이거 과학이에요, 여러분들. 이 RSI divergence를 공부하기 시작하고 이제 여기서 엘리엇 파동이나 이 피보나치 이런 것들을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디서 손절하고 목표가를 정하는 것만 여러분들께서 완성되면 아, 나는 이제 매매를 진짜 잘한다 라고 착각에 빠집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은 잠깐 여러분들이 <laughs> 방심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무자비한 철퇴를 내리는 곳이 바로 이 코인 시장입니다. 여기서도 많은 사람들이 뭐 오파동의 연장 오파동이니 해서 상승을 보고 있었지만 그대로 보기 좋게 우주 대청산 파동이 일어나면서 밑으로 꽂아버렸잖아요. 그래서 이 코인 시장은 사실 차트는 저는 중요 부분만 체크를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코인 시장에서 차트는 어차피 이런 보조 지표들이라 이 거래량과 캔들에 의해서 다 파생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 보조 지표를 맹신하기보다는 내가 아, 이 시기에는 어떠한 매매법을 써야 되고 어떠한 지표가 좀 더 보기 좋지, 나만의 기준과 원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저만의 기준과 원칙으로 비트코인의 흐름을 분석해서 제가 잘하는 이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방법으로 한 번 더 이 비트코인 저가 매수에 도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보유 중인 이 롱 포지션을 현재 평단 약 106.4K에서 진행 중이고, 저는 이 108.6K 이탈 시 전량 익절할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장세가 저도 살짝 이렇게 답답한데 여기서 사실 충분히 큰 반등이 나올 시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자리가 제가 요때 비트코인이 가짜 반등을 보여준 시점부터 기대를 했던 라인이거든요. 이 하락 추세를 뚫고 나온 이후에 첫 번째로 이제 도달한 이 retest, 상단 채널에 대한 retest 지점이자 이 74K에서부터 올라온 이 빗각에 대한 또 매수 order block이 겹치는 이 세 개의 모든 의미가 중첩되어진 아주 중요한 매수 포인트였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매수를 한 거지만 여기서 제가 108.6K 이탈 시 익절을 하겠다는 이유는 바로 보통 이 추세를 돌파할 때 제가 이 위쪽 매물대 라인 있죠. 요 저항 여기서 이제 롱 포지션을 진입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거래량이었잖아요. 제가 이때까지 이 거래량은 아까 영상 초반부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에 이런 거래량이 없으면 여러분들 뭐다, 그냥 가짜 반등이다. 여러분들 세력들하고 기관들이 그렇게 코인 시장에서 호락호락하게 돈을 벌게 해주진 않습니다. 제가 잠깐만 방심하면 이렇게 무자비한 하락 파동을 내리는 무자비한 곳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거래량 없이 이렇게 돌파를 했다는 뜻은 가짜 상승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 지금 현재 이 상단 추세 라인을 디뎠음에도 불구하고 반등을 해줬는데 여기서조차도 현재 거래량이 전혀 나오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서 봤을 때 지금의 반등도 이 1시간봉, 4시간봉상 형성된 이 빨간색 매도 order block 구간과 FVG 구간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강하게 돌파해주지 않는 이상 한 번 더 밑으로 내리면서 개인들의 손절을 유도해서 추가적인 매집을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그런 신호가 계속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난 과거의 비트코인 프랙탈 구조를 살펴보면 바로 트럼프 당선 이전에 2024년 3월부터 10월 달까지 있었던 이런 진짜 거의 암흑기 때였죠. 지나고 나니까 여러분들 이게 행복해 보이는 거지. 솔직히 이때 코인 시장 있으셨던 분들 거의 8개월 동안 진짜 고통스러웠잖아요. 그쵸? 여기서 상승할 것 같다가 쭉 빠지고 횡보하고 빠지고 알트코인을 dominance 올라가면서 작살나고 이런 시장이 자그마치 8개월 동안 진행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나갈 사람들 다 나가고 그때서야 개인 투자자들은 여기서 또다시 돌아옵니다. 근데 다시 돌아오자마자 어때요? 내가 또 돌아오니까 또 기가 막히게 횡보장이 시작돼버려요. 그러면서 여기서 한번 쭉쭉 내리면서 상승 divergence를 이런 곳에서 만들어주고 나서야 진짜 또 신고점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과거의 프랙탈 구조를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비트코인이 역사적으로 큰 상승을 이어나갔던 시기가 1년 중에 몇 번 안 됩니다. 그쵸? 그러면 나머지 기간은 뭐예요? 횡보 내지 하락이에요. 그쵸? 이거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될지. 근데 우리가 주봉을 보면 본격적인 기관 자금이 들어온 다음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결국에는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구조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코인 차트가 지금 보면 이 인생은 가까이에서 보면 비극이고 멀리서 보면 희극이라고, 이게 딱 비트코인 주봉 보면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상승하는 시기가 있고 식히는 시기가 있고 상승하는 시기가 있고 식히는 시기가 있고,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어떤 시기라는 걸 과감히 인정을 해야 돼요. 식히는 시기라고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루해하지 마시고 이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 파동 카운팅이 뭐 이런 거에 매몰되는 순간 여기서 여러분들이 실패한 이유를 찾으려고 하면 그때부터 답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큰 그림 자체는 일단은 비트코인은 주봉상 우상향을 하겠다.
앞으로 이 디지털 금이라는 내재적인 가치를 여러분들이 분석해보면 결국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는 뭐를 준비해야 되냐, 숏 포지션보다는 어디서 싸게 사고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감당해 나가면서 손절은 얼마나 짧게 가고 익절점은 얼마나 길게 가져갈지 손익비 좋은 매매 자리를 찾아서 홀딩하는 사람이 2025년 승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또 현재 상황이 어려운 이유는 트럼프가 말 한마디로 인해서 시장이 요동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시적인 이 on-chain 데이터도 살펴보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에게 호재와 악재 모두 공존하는 시장입니다. 최근에 이 바이낸스의 비트코인 현물 주문량이 평균 196만 달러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평균 주문 규모와 총 거래 가치의 꾸준한 상승을 볼 때 참가자들은 현재 가격 수준을 굉장히 매력적인 진입 지점으로 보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고, 또 최근에 두 마리의 고래가 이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 약 2,000개를 매수를 했거든요. 즉 곳곳에서 또 각종 CVD 지표를 봤을 때도 이 고래들은 우리가 뭐 숏이네 롱이네 하는 와중에도 이 장기적인 상승 관점으로 보고 꾸준히 매수를 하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역사적으로 개인들은, 뭐 저도 개미지만 항상 조급해합니다. 조급해해요. 그쵸? 근데 고래들은 이런 인간의 심리를 철저하게 이용해 먹는단 말이에요. 항상 우리를 불안해하게 하고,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은 우상향할 거라는 그런 밑바탕을 깔아놓고 매매를 해야 되는 강력한 on-chain 데이터들이 계속 감지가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결국 비트코인 현재 이 사나이 테스트 구간에서 결국 어디서 잡아서 홀딩하냐의 문제고, 이것을 오늘 영상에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이 추세 저점의 근간이 되는 구간인 108.6K를 이탈할 시 다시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이 밑에 하단부에서 매수를 진행할 예정인데, 이때는 여기 74K에서부터 이어져 온 이 추세 빗각 라인을 이탈하고 다시 올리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에 대한 가격은 제가 우리 구독자 이벤트를 잠깐 말씀드리고 설명을 드리려 하는데, 요즘 댓글들을 보면, 영상에 달리는 댓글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정말 비트코인이고 나발이고 뭐 주식시장이고 나발이고 진짜 알트코인 때문에 힘들어 죽겠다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내가 왜 이러려고 코인 시장에 진입했나, 회의감까지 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알트코인들 때문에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하루하루 의미 없는 시간 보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코주부가 진짜 한시적으로 오늘의 Coin Story 코주부의 이벤트 코주부 상담실을 오픈했습니다. 이게 코주부고 이게 여러분들이 될 겁니다. 이 하단에 보이시는 댓글에 제가 코주부의 독립 트레이더 플러스 코주부의 상담실 신청 링크를 달아놨는데 이거 코주부의 상담실 신청하시면 선착순으로 이 포트폴리오 진단 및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이 알트코인에 대한 상담고 더불어서 진행하며 과연 이런 어려운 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장기 보유해 나가야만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에 대한 컨설팅까지 이벤트 한시적으로 어려운 시장에서 진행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잡소리는 과감하게 배제하고 말씀을 드리면 결국에 만약 이 108.6K를 이탈하면 이 추세 라인을 이탈하고 다시 금세 복귀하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왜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냐? 바로 유동성 구간을 우리가 예를 들 수 있는데 유동성 구간이 뭐예요? 모두가 지지를 당연히 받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 추세대로 이렇게 가는 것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또 수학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뭐 파동 카운팅 하는 분들도 그렇고. 근데 이러한 구간을 갑자기 다 깨버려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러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들이나 기관들은 개인들의 손절을 유도하고 그 개인들의 손절 물량을 빨아먹고 다시 이렇게 상승을 시키는 겁니다. 즉 누군가는 벌면 누군가는 잃는 시장이 이 시장이기 때문에 사실 이 시장에선 피도 눈물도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08.6K가 이탈하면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지금 현재 자리에서 매우 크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동성 확보가 일어나고 이 개인들의 스탑 로스가 터지는 지점이 바로 저는 이 구간일 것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재차 제가 생각대로 이런 무빙이 나오려면 이 하단의 매수 order block 구간인 이 101K에서 104K까지 이러한 변동성을 견딜 수 있게 저 레버리지로 이 구간에서 한번 빡세게 롱 포지션 및 현물을 모아볼 기간입니다. 만약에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하면 저는 사실 그동안 제가 노리고 있었던 이 알트코인들도 상당수 매입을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아주 주요하게 보는 움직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롱 포지션도 108.6K를 이탈하지 않고 그대로 가고 이 FVG와 매도 order block 구간을 다시 한번 뚫어준다 이러면은 그냥 브레이크 없는 대상승이 시작될 것이라고 봅니다. 어떤 것에 근거해서요? 바로 이러한 확장형 상승 쐐기형 패턴에 기인해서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사실 차트적으로 우리가 뭔가를 분석하고 해 나가는 것보다는 해당 트레이더의 어떤 노하우와 경험치를 바탕으로 어떤 대응을 해 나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얼마나 시장이 살얼음판 같은 상황이냐면 블랙록이 어제 8시경부터 1시간 동안 코인베이스로 비트코인 33.95개, 이더리움 31,754개를 입금했습니다. 블랙록이 최근 트렌드가 블랙록이 입금 이후에 24시간 이내 최소 3에서 5% 사이로 하락을 했거든요. 이런 on-chain 데이터 또한 누가 먼저 빨리 정보를 습득하고 대응하느냐가 또 이번 시장의 핵심 포인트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요즘같이 이렇게 혼란한 시장에서도 제가 어떻게 이런 고점과 저점을 넘나드는 이런 매매를 해올 수 있었을까요? 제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트레이딩을 했었는데 그래도 저는 이번 파동 또 이런 어려웠던 파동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저의 원칙을 지키면서 저만의 전략을 고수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번 방향성을 지나면 어떠한 매매 결과가 나오기까지 절대 함부로 관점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만큼 제 매매에 자신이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 이 87세 일본 할아버지 트레이더거든요. 근데 이 할아버지가 수백억을 벌었는데 이 할아버지가 매매 전략이 나는 어떤 뉴스도 보지 않고 기사도 보지 않는데요. 그냥 오로지 내가 세운 원칙만 있으니까 매매가 잘 됐다는 거예요. 결국 매매는 심리싸움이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 심리적으로 이 압박감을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 바로 저만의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이 로켓 지표입니다. 저는 이 로켓 지표를 통해서 어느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는 독립 트레이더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 로켓 지표는 해당 종목이 이렇게 하락 추세로 가는 초입부에서 이 운석 신호, 즉 매도 신호가 나오고요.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기 직전에 이러한 로켓 지표, 즉 매수 신호가 뜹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매수 order block, 뭐 이런 중간중간에 잔파동 카운팅을 다 이 안에 모두 집어넣은 거고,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하루 종일 365일 24시간 동안 저도 인간인데 차트를 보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 지표로 인해서 매매 시간 또한 단축되어지고 제가 막상 포지션을 진입했을 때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얻게 되니까 매매가 아주 편안하고 잘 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로켓 지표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이 로켓 지표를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많은 대다수의 분들이 요즘 유튜버를 지치셨죠? 코주부도 너도 referral 아니면 유료 강의 8일? 여러분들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목에 쉬어라 방송을 하면서 물론 저 개인 매매만 할 수도 있었겠죠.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그쵸? 저도 더 큰 목표가 있기에 여러분들께 이 로켓 지표를 공유드린다고 한 겁니다. 바로 코주부의 독립 트레이더 프로젝트입니다. 이 독립 트레이더 프로젝트를 신청하시고 이 로켓 지표를 받으시면 제가 코주부가 직접 이 실시간 정보와 저의 11년간의 매매일지를 바로 이 독립 트레이더 Coin Story 방에서 모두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같은 짓을 하는 가장 최종 목표는요, 바로 코인 투자대회 세계대회 단체전 우승입니다. 진짜 그 바코드 형님이나 여러 이제 유명한 이제 코인 유튜버들도 올해 세계대회에 참전해서 수상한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팀들도. 근데 저 코주부도 한번 이 수상의 맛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이 로켓 지표를 이용해서 진짜 남한테 의지하지 않는 독립 트레이더로 만들어서 코주부 원팀으로 내년에 있을 이 세계대회에 같이 나가고 싶습니다. 근데 이 대회에 우승하면 여러분들도 이 상금이 있습니다. 근데 이 순위권에 들면 이 상금이 저한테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같이 참가한 모든 팀원에게 분배가 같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있으신 분들 이거 절대 겁낼 일이 없어요. 그냥 왜냐하면 그냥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그냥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 매매하는 거 같이 따라 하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보면. 더 이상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댓글 누르시면 이 링크가 뜹니다. 여기서 이러한 설문지 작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체크하신 다음에 전화번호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즉시 그리고 직접 코주부의 로켓 지표와 독립 트레이더가 되기 위한 이 공부방 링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꾸는 꿈은 단지 그냥 꿈일 뿐이고 같이 꿈을 꾼다면 그 꿈은 현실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영상에서 정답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저의 알트코인 남은 2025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알트코인 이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물려 계신 거.
제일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도 알트코인 시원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히든 종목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죠. 이것도 같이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거 히든 종목 제 실력 한번 검증해 보시라고, 어줍지 않게 말만 하는 그런 유튜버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제 히든 종목 드렸습니다. 그러면 문제의 영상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오늘 이 자리가 저는 이 종목의 역사적 분수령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로켓 지표도 30분봉 시간봉상 아주 이쁘게 떠 있으면서 강력한 거래량을 통해 이 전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바로 버추얼 프로토콜이었습니다. 제가 2,400원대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영상 이후에 최고가 약 2,800원까지 급등을 해주면서 약 15% 넘게 하루 만에 급등을 해 주었습니다. 이 많은 종목들 중에 굳이 이 버추얼 프로토콜을 뽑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알트코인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전략을 구성해야 되냐. 제가 왜 아까 차트만 공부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게, 생각해 보세요. 이 사인이라는 종목 가지고 여기서 뭐 이제 1파가 어떻네 2파가 이거 해봤자 여러분들 다 안 나온다고요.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고 어떤 형상을 차트를 가진 종목들이 잘 가는지, 또 지금 시장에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고 시장에 관심 있는 종목들에서 매매를 해야지 결국에 우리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어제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어떤 자리에 있었는지 보세요. 자, 요 자리에 있었죠. 요 자리에. 근데 돌이켜보면, 자, 비트코인이 지금 계속 하락 추세 안에 아직 있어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의 그냥 어머니라고 할 수 있는 이 이더리움도 이 하락 추세 안에 있었어요. 그쵸? 근데 이 버추얼 프로토콜 어때요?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 여기 쌓여있는 매물대 다 소화해주고 나 홀로 이렇게 전고점을 뚫어버리려고 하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뭐다? 아, 이 종목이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지금 쉽고 편한 겁니다. 근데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 이렇게 시장이 흐리멍텅하고 하락장일수록 종목 뽑기가 쉬워집니다. 그러면 지금 볼게요. 자, 이 플록 보세요. 플록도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이 매물대에 대한 부담이 매우 덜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플록 같은 종목들도 한번 주말간 꼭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자, 플록도 들으셨죠?
이 플록도 지금 어제 말씀드린 위치에서 지금 벌써 약 16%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제가 이거 350원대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종목들 중에 어떤 거 기준으로 꼽으면 된다? 1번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는지, 그 다음에 차트적으로 매물대가 가벼운지, 시장은 하락하고 있는데 나홀로 상승하는 종목인지, 이런 것만 체크하면 종목 뽑기가 매우 쉬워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 알트코인을 살펴봤을 때 제가 좋아 보이는 코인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이렇게 집중해서 꼽아보면, 저는 이 버추얼 프로토콜 있잖아요. 이거 눌림 자리에서 여전히 매수 유효하다고 봅니다. 이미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다 소화해준 자리이기 때문에 눌렸을 때 이 부분에서 저는 강력한 지지라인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2,400원 정도에 내려왔을 때 한 번 더 진입을 하면 여러분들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두 눈 똑바로 뜨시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은 이 오늘의 Coin Story 코즈부 독립 트레이더 방에서 실시간으로 한 번 더 공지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더리움 차트를 보면 일단은 이더리움의 차트가 좀 살아나고, 이더리움이 지금 이 4시간봉 일봉상 아직 하락 채널 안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결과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알트코인 불장은 이더리움이 이 채널을 뚫어줘야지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이전까지는 계속 시장이 이러한 움직임이 이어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고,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이 3,700달러를 이탈하면 이런 식으로 한번 이 채널에 대한 중단 추세를 이탈하고 상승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까지는 이렇게 애매하게 매물대 이렇게 겁나 많이 쌓여있고 힘겨워 보이는 종목 싸다고 매수하는 습관, 그냥 이거는 조용히 호주머니 속에 넣어 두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저 코즈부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플록이나 버추얼 프로토콜처럼 또 장기 스윙 종목을 한번 컨설팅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여러분들이 답답하고 진짜 답이 안 나오는 알트코인 어떻게 해야 될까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한시적으로 이벤트 중인 코주부의 상담실 하단에 보이시는 댓글 클릭하시면 이 코주부의 상담실 신청 링크와 독립 트레이더 신청 링크가 나오니까 꼭 이 부분 참고하셔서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 욕심을 부리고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가 욕심을 부려도 되는 때래요. 이 말이 주는 이유, 어떻게 코인 시장을 헤쳐나가야 되는지 정답지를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코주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